제십이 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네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너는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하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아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같이 하라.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기되 캄캄할 때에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함이라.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행장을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내놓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할 때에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반역하는 족속이 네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로 사로잡혀 가리라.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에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에 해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에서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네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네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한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제십삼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제십사 장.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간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게 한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칼아 그 땅에 돌아다니라 하고 내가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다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팔십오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거짓 선지자는 왜 사라지지 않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참 선지자, 좋은 선지자들만큼이나 거짓 선지자들의 이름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참 선지자들과 같은 시대에 활동했는데 그들이 전한 메시지는 참 선지자들이 전한 메시지와 정반대 혹은 비슷하지만 애매하게 다른 경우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얼마 전 묵상했던 예레미야서를 보면 하나냐라는 거짓 선지자가 나옵니다. 당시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회개를 촉구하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남유다를 멸망시키실 것이라고 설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냐는 그것과 정반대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냐는 예레미야의 목에 있는 그 멍에를 꺾고 이미 잡혀간 포로들과 성전 기구들도 이 년 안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과연 누구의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였을까요? 사람들은 참 선지자였던 예레미야가 아닌 하나냐의 설교에 더 마음이 끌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냐를 참 선지자로 여겨 우대했고 반대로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로 여겨 홀대하고 학대했습니다. 결과는 어땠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저 자신들의 귀에 듣기에 좋은 소리를 쫓은 남유다는 패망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또 신약으로 넘어오면 바울을 시샘했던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악귀를 물리치는 것을 보고 자신들도 그렇게 하여 돈을 좀 벌어보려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당시 유럽에 있는 유대인들 중에는 마술이나 주술적인 행위로 사람들을 속여 돈을 버는 사람들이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주로 아브라함이나 모세와 같은 성경의 인물들의 이름을 주문처럼 외우면서 귀신을 쫓는 행위들을 했는데 스게와의 일곱 아들은 예수님의 이름도 그렇게 이용하려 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스게와의 일곱 아들은 오히려 귀신들에게 제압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어느 시대에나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는 늘 함께 공존했습니다. 하지만 참 선지자는 언제나 사람들의 외면을 당했고 거짓 평안을 외치는 거짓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환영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의 달콤한 메시지에 속아 넘어간 사람들을 결코 죄 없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게 거짓 선지자에 의해서 속지 말라는 에스겔의 피마친 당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에스겔은 거짓 선지자들의 존재를 어떻게 이해했으며 그들을 쫓는 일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은 남유다의 멸망 이후 바벨론으로 끌려간 제사장의 후예였습니다. 그는 제사장인 사독의 후예로서 만약 남유다가 멸망하지 않았다면 남유다에서 제사장으로 활동하고 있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열악한 난민 수용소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자신의 꿈도 펼치지 못하고 졸지에 강제 노역에 동원되는 포로 신세가 되었으니 얼마나 원통하겠습니까? 또 나름 사회 지도층이자 영적 리더였던 에스겔에게 사람들이 이렇게 묻지 않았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버리셨냐고, 우리가 무슨 죄가 있어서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야 했느냐고요. 에스겔서는 그런 의문을 품고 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활동했던 목회자이자 선지자의 대답이자 하나님의 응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은 자신들의 죄가 무엇이냐, 자신들은 그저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속았을 뿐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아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이 거짓을 말하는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겠지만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도 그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자신은 속았다 말할지라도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의 죄를 찾아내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 앞에 오늘의 우리를 한번 비추어 볼까요? 지금도 이 나라에는 자신을 선지자라 칭하며 사람의 욕심을 하나님의 뜻이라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심지어 자신은 하나님과 동급이고 자신에게는 이 대통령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자신을 하나님이라 칭하는 이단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이들은 모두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사람들을 속여 하나님을 쫓지 못하게 만드는 이 구약의 하나냐 또 신약의 스게와의 일곱 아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긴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 역시 멸망 직전에 남유다 사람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 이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내팽개치고 자신의 욕심을 충족시켜주는 이 가짜 선지자, 가짜 목사들을 추종했으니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역시 같은 죄로 다스리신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분명히 이 땅에 참 선지자를 보내셨지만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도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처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말씀이 우리 손에 있는데 왜 우리에게 이 거짓 선지자를 허락하셨느냐라고 이 반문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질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죄가 많다고 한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정직하고 신실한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됩시다. 그리고 죄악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두고 살아갑시다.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가슴에 품은 성도는 아무리 말세의 때가 찾아와도 이 거짓 선지자가 팔을 쳐도 결코 미혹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푸른 사랑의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영적인 안목이 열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주관하시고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개인의 영혼뿐 아니라 국가와 공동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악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이단들이 여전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구별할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서 선명하게 서서 미혹의 영이 우리의 영혼을 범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건지시고 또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 땅의 거짓 선지자와 같은 나쁜 이단들과 또 복음을 왜곡하는 이들로부터 우리 성도들을 보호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지켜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요즘 우리 자녀들을 유혹하는 이 마약과 도박, 음란 문화 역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 나라 민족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